자, 올해 해외 투자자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아이렌이라는 기업을 다뤄보겠습니다. 미국 나스닥에 상장된 호주 기반의 기업인데요. 원래는 백 퍼센트 재생에너지를 기반으로 한 비트코인 채굴 회사로 출발을 했는데 최근 들어 에이아이 클라우드 인프라 사업까지 확장을 하면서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채굴 업체를 넘어서 디지털 인프라를 구축하는 회사로 빠르게 변신을 하고 있는 셈이죠. 제가 개인적으로 follow-up을 하고 있는 에이피엘디, Applied Digital Co라는 기업하고 컨셉과 차트 모양도 좀 비슷한 느낌입니다. 어찌됐든 유월 말부터 칠월 초까지 아이렌은 세 가지 큰 발표로 시장에 주목을 받았습니다. 먼저 자체 목표치였던 오십 exahash per second 채굴 성능 달성에 성공을 했다고 발표를 했는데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채굴을 할 수 있는 비트코인의 양과 직결되는 지표입니다. 성능이 높아질수록 비트코인을 얻을 확률이 올라가고 수익도 커지는 구조죠. 계획보다 빠르게 이 수치를 달성했다는 점에서 아이렌의 운영 능력이 꽤나 안정적이라는 평가가 나옵니다. 하지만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아이렌은 이제 차, 채굴 확장은 잠시 멈추고 에이아이 클라우드 사업에 집중을 하겠다는 전략 전환을 선언을 했습니다. 아, 실제로 칠월 초에는 무려 일억 삼천만 달러를 들여서 NVIDIA의 최신 지피유인 Blackwell 시리즈 이천사백 대를 구매를 했다고 밝혔습니다. 에이아이 인프라 시장에서 본격적인 존재감을 드러내겠다는 선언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대형 투자를 가능하게 만든 자금 조달도 있었습니다. 아이렌은 최근 오억 오천만 달러 규모의 어, 전환사채, convertible note를 발, 발행을 해서 자금을 확보를 했는데요. 전환사채는 처음엔 채권처럼 돈을 빌리되 나중엔 주식으로 전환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아, 물론 당장은 이자율이 낮아서 유리한데 주가가 낮게 유지되면 기존 주주 입장에서는 희석이 어, 될 수 있는 그런 위험이 생길 수도 있긴 합니다. 자, 그런데 이런 대형 뉴스들을 잇따라 발표한 것이 사실은 모두 하나의 핵심 전략을 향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클린 에너지 기반의 하드웨어 인프라 회사로 자기, 자리매김하면서 비트코인과 인공지능 두 시장 모두에 깊숙이 진입하려는 이중 성장 구조를 완성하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이슈들을 빠르게 하나씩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월 삼십일 아이렌은 자사의 비트코인 채굴 능력이 오십 hexa 어, hash per second에 도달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요 그 exahash per second 이에이치에스가 채굴 성능을 의미하는 단위인데요. 숫자가 클수록 말씀드렸다시피 더 많은 비트코인을 채굴을 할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불과 이 년 반 전인 이천이십이 년 말에는 어, 일 이에이치에스 정도 되었던 회사가 이제는 전 세계에서 가장 효율적인 채굴 기업 중 하나로 꼽히고 있는 거죠.
이러한 성장은 차일드레스라는 텍사스 소재 데이터 센터 덕분인데요. 이 부지는 현재 육백오십 메가와트의 전력을 사용 중이고 아이렌의 전체 해시 레이트를 떠받치고 있는 핵심 인프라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닌 게 아이렌의 해당 부지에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 호라이즌 원이라는 오십 메가와트 규모의 액체 냉각 방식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추가로 구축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아, 이 말은 곧 아, 기존 비트코인 채굴 시설을 에이아이 서버 전용으로 전환을 하거나 병행 운영할 수 있다는 뜻이죠. 운영 효율성도 주목할 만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기준 아이렌의 비트코인 채굴 원가는 약 아, 사만 천 달러 수준인데요. 현재 비트코인 가격이 아, 십만 달러대임을 감안을 하면 다른 아, 고비용 채굴 업체들이 탈락하는 상황에서도 아, 꾸준한 수익을 창출을 할 수 있는 구조를 갖춘 셈이죠. 자, 게다가 아이렌은 채굴한 비트코인을 즉시 시장에 매도하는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자산가치 하락 리스크를 회피하면서 투명하고 실제 현금 흐름 중심의 경영이 가능하죠. 자, 칠월 삼일 아이렌은 또 하나의 굵직한 뉴스를 발표를 합니다. 어, 일억 삼천만 달러를 들여서 NVIDIA의 최신 블랙웰 어, 비투백, 비쓰리백 지피유 총 이천사백 대를 도입하겠다는 내용이었죠. 이 칩들은 오픈에이아이나 구글 딥마인드 같은 회사들이 사용하는 초고성능 에이아이 훈련용 서버 칩입니다. 특히 블랙웰 시리즈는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 출시된 최신 세대의 지피유로 공급이 극도로 제한된 상황이기 때문에 조기 확보 자체가 경쟁력으로 작용을 하죠. 아이렌은 이 칩들을 캐나다 브리티시 컬럼비아 위치한 어, 프린스 조지 캠퍼스에 설치할 예정인데요. 이 캠퍼스는 현재 오십 메가와트의 전력 용량을 보유를 하고 있고 최대 이만 개 이상의 블랙웰 지피유를 수용할 수 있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다고 합니다. 현재까지 어, 총 약 사천삼백 개의 NVIDIA 지피유를 확보를 했고 앞으로 에이아이 native 스타트업이나 클라우드 기업, hyperscaler들과의 협업을 통해 서버 임대, 뭐 클라우드 서비스, 그리고 뭐 턴키 에이아이 인프라 제공 사업으로 진입을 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번 발표는 단계적 에이아이 인프라 확장 계획의 서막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런데 지피유를 사고 데이터 센터를 짓고 하려면 당연히 돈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아이렌은 여기에 대해서 상당히 정교한 자금 전략을 펼쳤습니다. 지난 유월 십삼일 아, 아이렌은 삼 점 오 퍼센트 이자율의 전환사채 오억 오천만 달러어치를 발행을 합니다. 원래 계획은 사 점 오억 달러였는데 투자자 수요가 너무 많아서 오억으로 증액을 했고 추가 옵션을 통해 최종 오 점 오억까지 확대를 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핵심은 세 가지인데요. 첫째, 전환가 프리미엄이 어, 삼십 퍼센트라는 점. 그러니까 주가가 일정 수준 이상으로 오르기 전까지는 주식으로 전환되지 않기 때문에 어, 기존 주주에게 단기 희석 부담이 크진 않습니다. 그리고 둘째, capped call 전략을 병행했는데요. 이건 복잡한 어, 파생 상품인데 쉽게 말해서 주가가 일정 범위까지 오를 때까지는 기존 주주의 지분 희석을 막아주는 일종의 방어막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셋째는 prepaid forward 거래 체결인데 약 구천이백오십만 달러어치 자사주를 정, 장기적으로 사들이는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이 구조는 전환사채 투자자가 시장에서 공매도 어, 전략을 펼치더라도 단기 주가 충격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설계된 장치입니다. 그러니까 이번 자금 조달은 어, 기업 가치 훼손 없이 장기 에이아이 인프라 투자를 위한 정교한 뭐 자본 구조 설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한편 아이렌은 칠월 일일자로 어, Chief Capital Officer, 어, 자본 전략 최고 책임자라는 새로운 직책을 설, 신설을 하고 이 자리에 앤서니 루이스라는 인물을 선임을 했습니다. 이십이 년간 뭐 맥쿼리 그룹에서 글로벌 자금 조달, 유동성 관리, 자본 구조 전략을 총괄했던 인물이라고 하는데요. 글로벌 금융시장과의 연결고리를 누구보다 잘 아는 실전형 어, 전문가라고 합니다. 앞으로 아이렌 씨씨오는 향후 기업의 자금 조달과 뭐 투자자 대응을 총괄하게 되는데요. 아, 대규모 투자를 앞둔 회사가 금융 전략을 전담할 임원을 세웠다는 건 그만큼 자본시장에서의 입지 강화를 노리고 있다는 뜻이겠죠. 그러니까 그가 합류한 거는 아이렌이 지금부터 에이아이 인프라 확장을 위한 대규모 장기 투자를 앞두고 있고 그 과정에서 자본시장과의 정밀한 커뮤니케이션, 장기 전략 수립이 핵심이 될 것으로 보고 있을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실적 면에서도 최근 아이렌은 꾸준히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회계연도 삼 분기 실적에 따르면 매출은 일억 사천팔백만 달러, 전 분기 대비 약 이십사 퍼센트 증가를 했습니다. 세후 순이익은 이십팔 퍼센트 늘었고요. 조정 에비타는 팔천삼백만 달러에 달했습니다. 이쯤 되면 어 뭐 그냥 채굴 스타트업이 아니라 제법 규모 있는 디지털 인프라 기업이라고 볼 수 있겠죠. 여전히 대부분의 매출은 비트코인 채굴에서 나오고 있는데 이게 한 일억 사천백만 달러 정도 됩니다. 근데 에이아이 클라우드 사업, 사업도 빠르게 성장 중입니다. 예를 들어 오월 한 달 동안만 에이아이 부문 매출이 이백이십만 달러에 달했는데요. 한 달 만에 이 정도라면 연간 수치는 꽤 기대해 볼 만하겠죠. 게다가 에이아이 서버 장비에서의 하드웨어 이익률은 무려 구십칠 퍼센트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기료나 유지비를 제외하고 대부분의 매출이 수익으로 남는다는 뜻이죠. 클라우드 업계에서는 드문 수치입니다. 채굴 실적도 여전히 탄탄합니다. 오월 한 달 동안 총 육백이십칠 개의 비트코인을 채굴을 했고 채굴 수익률 마진은 약 칠십사 퍼센트였다고 하네요. 자, 시장 반응도 긍정적입니다. 올해 초부터 지금까지 아이렌 주가는 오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고요. 최근 이 개월 동안은 거의 매주 상승세를 보였죠. 사월 초 대비에는, 어, 뭐 세 배, 어, 정도 올랐고요. 다만 한 가지 유의할 점은 지금 당장은 기술적으로 매수 타이밍이 명확하지는 않다는 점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말에 바닥을 찍은 뒤 우상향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 올해 들어 급등을 하고 있는 모습이긴 한데 이천이십사 년에 찍었던 고점을 비롯해, 어, 이천이십삼 년, 어, 초에 찍었던 고점까지, 아, 죄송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인가요? 아, 요때 고점까지 살짝 뚫긴 한 모양새긴 합니다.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 어, 때 찍었던 어, 요 고점까지가 이게 지난 칠월 삼일 오십이 주 최고가였던 십팔 점 오사 달러를 기록을 하면서 세운 기록인데 장 초반 이후 조정을 겪는 흐름이 나왔죠. 만약에 아이렌 주가가 여기서 시원하게 고점을 뚫고 날아간다면 뭐 아이피오 당시 가격까지 노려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때 최고가였죠. 만약 거기까지 뚫린다면 신세계가 펼쳐지겠고요. 다만 만약에 여기서 저항을 받는다면 한동안 조정이 나오는 그림이 펼쳐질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비슷한 느낌의 기업인 에이피엘디가 지난달에 좋은 흐름을 보여준 이후 딱 그렇게 조정을 받고 있는 모양새인데요. 그래서 차라리 뭐 조정 후 다시 진입하는 게 안전할 수도 있고, 아니면 아예 시원하게 천장을 뚫는 다음에 흐름에 아, 탑승을 하는 게 기술적으로 유리할 수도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아이렌은 지금 비트코인과 에이아이라는 뭐 두 개의 성장 동력, 동력을 동시에 쥐고 있는 회사로 보입니다. 뭐 단기적으로는 채굴 성능과 비트코인 가격이 수익을 좌우하겠지만 중장기적으로는 에이아이 인프라 사업이 기업 가치의 핵심 축이 될 가능성이 커 보이고요. 물론 리스크도 있습니다. 전환사채 구조는 뭐 주가가 기대 이하일 경우에 장기 희석을 초래할 수도 있고, 지피유 인프라 구축에는 뭐 수백억 원의 추가 투자도 뒤따를 수 있죠. 게다가 에이아이 서버 시장 역시 경쟁이 치열하고요. 하지만 뭐 초저가 재생에너지를 기반으로 한 전 세계 최상위 수준의 채굴 효율성과 수직 통합형 에이아이 인프라 구축 역량과 뭐 최신형 지피유 자산 확보라는 구조를 가진 기업이 시장에 드물기 때문에 투자를 안 하더라도 흥미롭게 지켜볼 만한 기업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미 아이렌에 투자를 하고 계신다면 어, 전망을 어떻게 보시는지도 궁금합니다. 그래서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시고, 아직 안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하신 다음에 흥미로운 미국 주식 업데이트 빠르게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미국 주식 연구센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